다가오는 전쟁에 대비해라, 나의 전사들아.
저 바로 봇 포탑 때릴 거니까 시야 좀 봐주세요. 여기서. 어차피 메디브가 빼게 해줄 거니까 메디브 믿고. 그냥 정화 목줄이죠. 당연하죠. 저거 말고 솔직히 티란데는 정화죠. 근데 딱히 풀 게 없어 보이긴 한데 저희 풀 게 없는데 가로씨 거밖에 없겠네.
사, 이,
음, 가로씨 하나 보고 보는 건데 어차피 메디브님이 시야 여기 봐주시면
모두를 위해 싸워라.
모든 길은 어디론가 통합니다.
예, 바로 저, 어, 바로 내려올라나? 오케이. 건물 때릴게요.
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 서두르십시오.
이게 모노게만, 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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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드셔야죠.
어디 실력 좀 볼까? 기대되는군요.
상대도 제이나라서 좀 빠르긴 하네. 바로 일 분 되면 면 먹으러 와요? 예. 아, 이거 면 먹으러 못 가겠다.
설마 날 모욕한가? 기대되는군요.
예, 저희 면 먹으러 하죠? 상대 먹고 있을 건데. 가로수 한번 갔다, 아, 메디오 갔다 오세요.
놀아볼까? 이거 송구스럽군.
상대 안 먹고 있다 이거? 이름 개이득인데.
기대되는군요.
저희 가로씨 빨리 와주세요. 시야 봐주러 하세요. 오케이, 이거 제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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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이나. 에, 에 메디브 빨리 와주세요. 아, 아나니 빨리 와주세요. 아나니 어디 갔어요? 아, 이거 줘야 되는데 그럼. 아나님 어디 갔어요? 아 진짜. 이거 무조건 아예 들어갈 수 있나? 메디브 한번 들어가 보죠. 이거 바로 잡아요. 바로. 못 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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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게. 던, 던져요. 예. 아나님이 그때 빠지시면 안 되는데
모든 길은 어디론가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예요.
솟아오를 것이다. 준비해라. 빠르게 제단을 차지해라.
아, 미드도 다 탔다.
특성을 선택해라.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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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디브. 저 이거 뭐 제이나 먹고 있을 거야 아마. 예, 먹고 있죠. 들어가죠. 예, 들어가죠. 먹죠. 저희가 먹죠.
가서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오케이. 아, 아, 문 없죠.
까마귀 공주가 명하노라.
문으로 빠져야 되는데. 문으로 빠지죠.
이 세계가 널 배신한다.
밑에 거 주죠. 주고 경험치 챙기죠.
제단을 점령했다.
한 번만 견제하고.
묘지기를 향해 쏴라.
딱 한 번만 견제하고 죽, 죽지만 않은 정도만 하세요. 저 굳이 안 먹어도 돼요. 여기 저희 초반 안 좋으니까 후반에 다 따라잡았어요.
나의 통치는 이제 끝이다. 까마귀 공주야.
저 top 좀변 먹을게. 상대도 올라올라나? 아, 상대 올라왔다. 상대 다 올라왔어요. 그럼 본 미세요, 본. 본 미세요, 본.
시작할게요.
저 죽어요.
특성을 선택해라.
아, 저 죽어요.
잘 싸웠다, 전.
아무런 막으로 안 오지, 근데. 막으로 와줘야 되는데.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빼놨어, 빼놨어, 빼놨어.
제단이
나도 못 맞았다.
오케이.
솟아오른다.
아이, 뭐, 뭐, 막지 말죠. 봇, 봇 입구 뚫었나? 입구 못 뚫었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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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되나? 시간 될라나? 아이, 느린가? 아이, 왔다. 빠져줘. 오면 빠져야 돼요. 느린 건 상관없는데, 저기, 저기 보면 안 됐어.
지금이다, 영웅들이여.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견제 한번 되나?
아우. 밑에 먹었죠? 예, 무리하지 마세요.
묘지기에게 파멸을.
아이고, 한, 아이고, 한번 괜찮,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하, 저거 들어갔어야 했는데, 아. 용병에 들어갔어야 했는데, 저희. 아, 이거, 바, 박으면 안 되는데.
상대 뼈 뺏었어.
바, 바뀌었다, 아이씨. 빼죠?
상대 뼈 뺏었어.
아, 또 자, 내 잡으러 왔네? 아, 한번 막아줘요.
그대에게 축복이 함께하길.
아이고.
저, 아이, 복을, 봇을 미세요. 여기 봇 밀어야 이겼어요. 봇을 무조건 밀어야 되죠. 이. 다 필요 없어요. 봇, 봇 미는 쪽이 이겨요, 무조건. 아, 네. 참전보다는 문 타는 게 나아가지고. 메디움 먹으세요, 메디움. 저, 저 돼요. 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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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봇. 다 필요 없어요. 저딴 거 다 필요 없어요.
제단이 다시 솟아오르고
봇, 봇 밀면 이겨요, 우리. 일단 십, 십만 찍으면 저희가
지금 우리가 이기.
이것도 주고 그냥 봇, 봇 두 개 먹을까? 막으로 오네. 아이씨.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특성을 선택해라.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서둘러라 영웅들이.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하나만 먹고 저희 봇 밀어보죠. 하나 먹을 수 있죠? 오케이. 봇 밀었다.
요새 제거
아, 예, 이거 잡자 좋죠.
힘에 도전할 자는
오케이.
제거되어
이러면 무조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봇, 봇만 지켜서요, 이제 봇만, 봇만. 봇만 지키세요. 저, 저랑 먹키가 다 알아서 할게요, 이제. 봇만 지키시면 저랑 먹키가 알아서 할게요.
새로운 여정입니까?
먹키님도 방어 가시는 게 밑에. 제가 저 혼자 할게요.
라, 밑에 라클만 해주시면 돼요, 머키님. 저희 밑에 쫄개 라클만 하시면 저희 절대 못 들어요. 쫄개 라클만 하세요. 머키님도 밑에 가서 라클 도와주세요. 제가 다 밀게요. 아, 죽으면 안 되는데. 네, 그래도 라클만 하시면 돼요, 라클만. 네, 쫄개만 라클 하시면 절대 못 들어와요. 아이, 라클이 안 되는구만. 아, 예, 괜찮아요. 다시 먹죠 뭐.
이런, 아군이 요새를 잃었구나.
예, 탑 먹죠. 다시 먹으면 돼요, 저희.
재단이 심연에서 솟아오른다.
예, 들어갈 수 있을라나, 메디브님? 되네. 메디브 오면, 메디브 오면, 메디브 오면. 아. 어, 잘, 잘. 아, 진짜 메디브 오면 가지, 아.
우리에겐 아직 네가 필요해.
아, 메디브 좀만 기다려주지, 아. 터졌다. 네, 메디브 오면 들어가자니까. <laughs> 메디브 있고 없고 얼마나 큰데, 아, 큰일 났네.
재단이 솟아올라 지금 활성화해라.
메디브 있었으면 저희 다 잡았는데, 이거. 예, 적 다 잡는 거 아니어가지고 굳이 저희가 들어갈 필요 없었어요. 다 잡은 거면 제가 들어갈 필요가 아예 없었고, 아직 두 마리나 남아있었는데 굳이 제가 이니시 걸 필요가 없었는데. 아니, 본만 지키면 무조건 이기는데, 아, 봇을 못 지켰네. 바타 본만 지키면 무조건 이겨요, 이거. 봇, 봇 먹고 질 수가 없어요, 본만 본 먹고. 아, 네, 죽겠다.
특성을 선택해라. 생명의 위상이 그대를 지켜보리라.
아, 궁구 내한테 세 개나 박았네. 네, 지키죠. 아, 예, 터졌다. 큰일 났다. 아, 못 지켰네. 못 지켰으면 빼요, 빨리. 못 지켰어요, 빼요.
묘지기가 탑을 또 하나 차지했다.
아, 진짜 메디브만 기다려서 터트릴 수 있었는데, 아, 진짜 아깝다. 저 다 잡는 건데, 그 도발 건 거 두 마리. 제가 미드 부실게요. 아, 저거 주세요. 저거 주고 안 받게만 해보죠. 박을라나?
좋.
적의 요새가 산산이 조각났다.
예, 줘야지 그럼 뭐 그랬으면 봇 줘야죠 뭐.
내가
주, 주죠? 봇 주고 top 두 개 먹어보죠.
적이 우리 요새를 무너뜨렸다.
top 두 개, top 두 개. top 두 개 먹어보죠.
제단을 차지해라.
아, 아, 여기 계시면 안 되죠.
나를 실망시키지 마.
저희, 저희 먹어야 되는데.
다른 녀석들, 묘지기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
두 개 먹어야 돼, 저희 이거. 못 깼는데 두 개.
장난은 여기까지.
아, 왜 그 밑에 있으면 안 되는데.
묘지기의 핵을 무너뜨려라.
아, 망했다. 그러니까 그, 그 건물에 있었으면 안 됐어요. 이거 뺏기면 지는 건데. 저 우두 먹고 끝나요, 그럼. 건물 때리시면 안 됐어요. 무조건 두 개 먹어야 된대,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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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애들 우두 먹고 끝낼 거예요, 아마. 아니면 저거, 이거 호박 놓고 하거나. 아니, 빨리 포, 포, 포 부수세요, 봇. 호박, 호박 올라와요. 호박 나와요, 호박.
영웅들이여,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
아니네, 우두, 우두네? 끝났네요. 졌어요.
잘 활용해.
아, 이거 봇 묶으면 질 수가 없는데 졌네. 이, 이거 봇을 무조건 먹고 지켜야 돼요. 아니면 못 이겨요, 봇은. 핫탑은 봇만 지키시면 무조건 이겨요.
절망하지 마라. 우리의 때가